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7기 키트가 도착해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피자 박스처럼 들어있고 엄청 커요. 이게 이거 어떻게 보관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뜯어볼게요. 이게 사실은 언제 주문한지도 까먹고 있었는데 왔네요. 오. 자, 열어보겠습니다. 오, 여기에 그 카드가 들어있고요. 이게 공식 카드? 뭔가 되게 아주 단촐한 카드입니다. 뭔가 6기가 좀 더 저는 제 스타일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구성품들이 뭐가 있는지 적혀있고요. 아주 뭔가 심플하게 그냥 들어있네요. 한번 봅시다. 사실 저희는 구성품을 알고 사는 건 아니니까 일단 이런 집게 들어있고, 이런 거 어떻게 쓰지? 그리고 오! 테이프, 카세트 테이프 같이 생긴 테이프. 되게 레트로 느낌을 많이 강조하신 듯 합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뒤에는 그냥 폴라로이드처럼 되어 있네요. 이렇게 있고 이 아름다운 청년들의 모습 있네. 와우, 페퍼로니 보이다. 오, 유닛 사진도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있고 얘는 그냥 포장지고, 그다음에 뭔가 생각보다 좀 없는 느낌? 이건 뭐야? 이건 증명사진 보관함인 것 같아요. 이렇게 넣을 수 있게. 이거 포토카드 열어볼까요? 오, 짠. 이렇게 예쁘다. 오, 이거 진짜 예쁘다. 헐, 이것도 예쁘네. 다들 얼굴이 되게 하얀 필터를 썼나? 이렇게 하얗지? 사진들이. 헐, 유닛도 엄청 예쁘네요. 헐, 단체 사진도 있다. 완전 귀여워. Oh my god. 단체 포카가 엄청 예쁜 것 같아요. 짠. 귀엽습니다. 오, 귀여워요. 그리고 이것은 스티커 같습니다. 리무버블 스티커 팩. 오, 아주 근데 좀 많네요. 여러 개가 있네요, 이렇게. 그리고 인생 네컷도 있다. 인생 네컷 한번 열어볼까요? 이건 아까 그 유닛 사진 그거의 유닛으로 있네. 헐리, 엄청 귀엽구만. 이렇게 있습니다. 귀엽죠? 엄청 귀엽다. 이게 진짜 귀엽다. 짠. 그리고 오, 이거는 공방카드래요. 이걸 왜 따로 주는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공방카드 있습니다. 이게 간편하게 인증하기 위한 거래요. 앞으로 쓸 일이 있을지 과연 지켜보겠습니다. 증명사진 열어보겠습니다. 짠.
청년이구나. 이렇게 증명사진 5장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뭐가 많네? 이건 뭐지? 얘는 뭐지? 뭐야? 뭐가 이렇게 많아? 생각보다 뭐가 많네요. 이건 포스터? 이건 뭐야? 헉, 이건 엽서인가? 아, 엽서? 엽서 같은 건가 보다. 귀엽네. 귀엽네. 그리고 이게 그런 거네요. 그 포스터 같은 거. 이렇게 좀 크네요, 사이즈가. 이렇게. 오, 이런 표정. 아, 이거는 포스터 큰 건가? 이건 못 펼치겠다. 너무 크다. 아, 이렇게 중간에 접히는 사람이 있으죠? 이렇게 접히면 안 되지. 제일 처음에 보여줬던 사진으로 포스터를 만들었네요. 그리고 이건 뭐나? 열어볼게요. 이건 좀 얼빡 포스터인가? 아닌가? 뭐가 다른지 모르겠다. 뭔가 다르겠죠? 아, 이런 거 있네. 프로필. 헉, 보자. 오, 도깨비를 같이 보고 싶대요. 헐, 몬베베가 불러줬으면 좋겠는 애칭 자기야? 와, 큰일 날 소리 하시네 정말. 여기 To Do List with 몬스타엑스 이런 것도 있다. 헐, 좋다. <laughs> 쇼핑하러 가서 주원이는 오래 걸리니까 먼저 지워보기가 하고 싶대요. <laughs> 헐, 칵테일바 좋은 데 가서 고민 상담하기. 되게 따뜻하다. 귀엽네. 귀엽네. 그리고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를 되게 감명 깊게 보셨나봐요. 부르고 싶은 애칭으로 부르래. 다음. 핵소고기? 핵소고기? 이건 뭔 뜻인지 모르겠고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허니라고 불러줬으면 좋겠대요, 주원이는. 허니. 그리고 난 다 좋아요. 멜로가 체질을 함께 보고 싶대. Oh my god. 헐. 주원이랑 다들 맛집 투어를 다니고 싶어하네. 자, 그리고 마지막 이게 포토북이네요. 되게 이번 컨셉이 피자집 분위기인가 봐. 이렇게 아주 얼빡샷도 있고요. 켜니 형도 있고요. 얼빡샷도 있고요. 오, 예쁘다. Oh my god. 형원씨, 이런 키치한 느낌. 되게 캠코더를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실 생각을. 아니, 주원씨. 멋있는 표정 지어봤네. 노래 듣고 있네. 오, 창균이 이렇게 있습니다.
눈을 아주 제대로 갖다 대고 있습니다. 이렇게 단체 사진, 유닛 사진도 있네요. 귀여워. 귀여워. 이렇게 7기 키트를 모두 열어보았습니다. 뭔가 많으면서도 딱히 뭔가 아주 알차지만은 않은 그런 느낌? 저희 느낌입니다. 이제 올 1월 컴백에 또 앨범깡도 한번 함께 하실까요? 그럼 추운 겨울 잘 보내세요. 안녕.